제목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3D 운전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뭐하지 참? 2층 버스. 이거 2층 버스, 이거 제가 그 설명에 이거 얻는 법 그거 가르쳐 그 영상 그 링크 올려놓을게요. 얻는 영상 그 어떻게 얻는지 영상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히읗 히읗.
이거 경찰차는 어떻게?
2층 버스로 간다. 경찰차는 다음에. 오, 2층 버스 이게 커가지고 자.
경찰차는
고속도로 갈까? 1인칭? 하면 1인칭 올까?
오구나.
그건 좀 이따가. 와봐. 오, 1인칭으로 하니까 진짜 2층 버스 같아. 그냥 고속도로에 가보자. 응?
왜? 너 손 다친데 무슨 안 되지? 그 가려고 태어나면 혼자
응, 고속도로.
할 수 있나 혼자? 어, 혼자 그 탭 어디 있어? 태어나 그 공부 다 했나 지금?
네? 네. 어, 낑겼다. 잠깐만, 화면 보자. 응, 낑겼거든? 잠깐만, 이거 설정, 아니, 컴스에서 휠 옵션 11로 해줘야 돼, 이거.
아빠는 괜찮아요.
계속하면 되겠다. 이 빠지겠다, 이제.
예. 요거는 괜찮아요.
다시 휠 옵션 바꿔야 돼. 컨스트 휠 옵션
요거는 괜찮아요. 네네네.
1 1. 맞아. 계속하기.
이거 해줘.
지금 함께 나는 가자, 고속도로. 간다, 고속도로.
이거도 했어.
응.
그죠?
응, 제발. 고속도로 갑니다, 여러분들.
모두 네.
고속도로. 이거 고속 그 2층 버스에 가는 법 그 영상 이게 설명에 올려놓을게요. 설명에 이거 링크 올려놓을게요. 얻는 법 영상 링크. 우와! 박았다. 아씨, 이거 왜 계속 끊기냐?
응.
휠 옵션, 아, 잠깐.
저거도 너도 저거놨어.
예, 됐다. 아니, 진짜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왜 저거놨어 괜찮죠?
됐다. 잠깐만, 휠 옵션 1, 2, 0, 1, 1. 1. 됐다. 계속하기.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버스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너도 서운했어, 너도.
이건 오,
호준아, 이 좀 흔들린다.
이거는,
햇빛이 너무 들어온다.
잠깐만요. 까까 고속도로 지도를
이거는 괜찮아요.
호준아, 이 발라봐라.
네.
내려봐라. 너무 햇빛 들어온다.
또? 무슨 말씀?
이거 괜찮고 무슨 사고 났어.
빼지지 이렇게 1이 제일 나아 이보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박으면.
저 차이.
우와, 수학에서 놀라운다.
아니, 경찰차. 그 햇빛이다.
쭉 가주면 됩니다. 이게 쭉 지도를 보고 슝.
응? 그야. 저 가세요. 소파에 가세요.
형은
형도. 아, 형한테 한다. 이 엎드리고 이거 해야지. 호준아, 이 온다. 햇빛이다, 햇빛.
이거
아, 햇빛이 너무너무 비싸, 부셔. 이게 좀 치울게.
왜?
형, 가.
근데
자, 해라. 이제 형 더.
거짓말했어.
안 뜨거워.
아씨, 계속 낑긴다 이거 여러분들.
맞아. 왜 괜찮죠?
야, 끊겼어.
여기서.
좀 이래야 돼?
응, 경찰차 어디 있어? 경찰차 저기 있네.
조용해봐.
너는 누구야?
응? 저는 그거, 차네.
여러분들 낑겼어요.
타이 버스래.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누구야?
응, 버스, 버스.
자동차.
메인 화면으로 가서 자동차를 바꿔야지.
자동차야?
자동차. 못 쓰진 않은.
오늘 자동차. 없죠. 자동차.
그냥 버스 간다. 멀티플레이.
응, 하긴, 조금만 좀 됐다. 더워, 너무 햇빛이 부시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1인칭.
자동차에서.
응?
오늘은 고속도로 달릴
네.
자동차야?
것입니다.
네, 오늘 자동차.
고속도로 간다.
아!
난 내비가 나랑 거짓말 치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야겠다. 진짜 왔어.
뭐였어?
응, 너 해줘.
아, 형 하고 있어.
해줄란다.
잠깐만.
호순아, 잠깐만 한번 해주라.
나 하고 있는데, 나 지금.
어,
여기 서운계 하이패스.
지금 하니까 이걸 또 한다, 호순아. 너 눈 자꾸 나빠진다. 너 두꺼운 안경 껴야 된다.
네?
두꺼운 안경 끼 자꾸 눈 나빠진다. 그거 싫어한다.
아, 저요. 잠깐만요.
왜 사고 났어? 왜 저런 사고 났어?
내려간다. 뭘 박았어?
어?
자동차 사고 났어.
사고 잡아놨네.
큰정.
응,
와, 패스다. 고속도로 진짜 고속도로는 빠르게 달리는 법.
자동차.
다 나온다. 와, 대박. 우. 안녕. 빠잉.